너무 멋있으시다. 어우, 나는 게임도 안 되는 목소리였어요. 예. 어, 블루님.
예, 예.
어우, 이것도 바로 반응이 가네. 어우, 조금, 아, 다시 한번 인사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녹화 버튼을 지금 눌러가지고요. 예.
아, 예, 예, 어, 하면 되나요? <laughs>
예?
하면 되나요?
예, 아, 잠시만요. 볼륨을 좀 높여서. 예, 뭐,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뭐, 블루쿨입니다. 뭐, 이런 멘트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옛날에 이디스님 방송 많이 찾아뵀던 블루입니다. 예.
아, 예. 아, 멋지세요. 이, 이것도 만드신 거죠? 본인이 직접. 이거 그림이요.
아, 이거는 팬아트로 받은 거예요.
아, 잠시만요. 볼륨을 조금 더.
아, 제가 지금 크게 말을 못해가지고.
아, 그쵸, 그쵸. 집이시니까, 네.
예,
집에서 그러면은 좀 부모님들 입장에서, 예, 그러실 수 있죠. 예. 이해합니다.
예,
예. 아무튼, 제 방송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예.
아, 그, 혹시 그, 어, 어, 혹시 그, 유튜브, 어, 요즘에 시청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 저 유튜브 잘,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
아, 그렇군요. 예. 혹시 그 기억나는 그 기억나는 이디스 뭐 이런 거 없나요?
예.
기억나는 이디스? 예.
옛날에 좀 많이 봤죠. 그래도.
아, 혹시 그 움짤스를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그거랑 게임 쪽으로 했던 것도 좀 봤고, 많이.
아, 그죠. 게임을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조금 그 보실 때 혈압이 조금 높아지시진 않으셨었나요?
아, 예, 괜찮았어요. 저도 어, 게임 잘 못하는데요.
아, 아, 그래도 저보다는 잘하실 거예요. 아마 제가 워낙 못해가지고, 예. 아, 그 악플이 너무 많이 달리더라고요.
예,
그 네이튼가 거기 올렸는데요. 아, 너무 더럽게 못한다고 저보고, <laughs> 예.
예.
제가 봤을 땐 저보다 한참 동생인 것 같으신 분들이 댓글을 그렇게 달아요. 예. 아, 그래, 뭐, 이해하죠. 예. 제가 못했으니까.
잠시만요.
예. 아, 블루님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다.
예, 예,
예. 자, 저는, 아, 조금 약간, 어, 댓글 다시는 거나 이런 게 너무 이렇게 친절하셔가지고, 저는, 아, 조금 목소리가 얇고 조금 이렇게 그러실 줄 알았는데, 어우, 멋있는 목소리셨군요.
예. 잠깐의 엉크가,
예?
잠깐의 엉크, 엉크가 떴었어요.
아, <laughs> 아, 그거 설명해 주셨었나요? 저한테 그 엉크가 무슨 뜻인지요?
그러니까 컴퓨터 하고 있는데 부모님 쳐 들어오실 거예요.
아, 예, 예. 그거를, 어, 블루님이신가? 그 다른 분, 뭐, 풀증가? 그 닉네임 쓰신 분이 저한테 알려준 적이 있는데요. 그때, 아, 그때 처음 알았었는데 오늘 또 다시 느끼게 됐네요. 그, 어, 왜 방문을 하신 거죠? 이거 본의 아니게 한번 여쭤보게 되네요.
아, 그, 저희 부모님이 깨셨나 봐요.
아, 깨, 깨셔서, 아, 아, 부모님도 일찍 주무시는군요.
예,
예.
예. 저희 부모님은 좀,
잠시만요. 잠깐, 그, 잠시만요.
예,
<laughs> 지금. 예, 말씀해주세요.
예, 예,
아, 잠시만요. 다 킨 건가? 아, 이게 제가 조금 그, 아, 미안합니다. 어, 제가 그, 조금, 예, 어, 영상 올릴 때는 제가 음성 확대를 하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조금 만약을 대비해서 못 알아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헤드셋을 한번 껴봤습니다.
예, 예.
예. 한번 테스트 삼아 멘트 부탁드릴게요.
예.
어우, 잘 들리네요. 어우, 처음부터 낄 걸 그랬어요. 예. 예. 어, 어, 그, 아, 여자친구분이랑 그 이백 일 넘으셨다고 하셨었나요?
아, 예, 예.
아, 그분이에요. 제가 그 뭐였더라? 어, 백, 그걸 아마 올렸을 거예요. 제가 백 일인가 이백 일 넘으신 거, 예, 그, 그 유튜브에 아마 올렸을 거예요.
아,
아마. 아닌가, 다른 분인가?
예,
올리셔, 올렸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간에요. 어, 지금 상당히 지금 목소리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연세가 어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멋있는 목소리를 가지셨는데 다시 한번 그 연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 연세 말하면 되는 건가요?
예, 예, 마, 예, 연세.
예. 저 열여섯 살 쪽에,
아, 열여섯 살이시군요. 아, 잠시만요.
예,
어, <laughs> 지금, 아, 여기 있구나. 아, 열여섯 살이신데 목소리는 뭐 지금, 어우, 너무 멋지신데요. 지금 변성기가 지나신 건가요?
예,
아, 어, 저랑, 아니, 뭐, 저도 뭐, 그런 말할 처지는 아니지만요. 저도 지금 목소리가, 예, 어, 뭐, 거의 뭐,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목소리인데, 예.
예,
거의 뭐, 제가 뭐, 감히 말할 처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멋있는 목소리를 가지셔가지고, 예.
예.
뭐라고 말씀드려, 이 약간, 어, 조금 디스 같은데 약간 목소리가, 어, 생각보다 노안이에요. 예. 아, 디스는 아닙니다.
아이, 그런 말 상관없어요.
그만, 아, 예. 어, 이게 본의 아니게, 예.
예.
아, 그, 열공 하시고, 그 시험 보신다고 하셨었나요?
아, 공부 따위. <laughs>
아, <laughs> 예, 예. 아, 그쵸. 예. 아, 어, 들어오신 분들, 아, 이- 아, 이거, 이거, 이디스는 제가, 예, 어, 아이디 빌려드린 거고, 아, 하야코님, 반갑습니다. 저번에 보신 적 있죠? 하야코님도요.
아, 기억이 잘 안 나시는 걸로. 예. <laughs> 네, 아, 그럴 수 있죠. 저도 뭐, 예, 헷갈리는데요, 뭐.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아, 반갑다고 hi를 해주시네요. 잠시만요. 자, 이거 채팅창이 좀 보이게. 예. 자, 아, 오늘 블루님을, 어, 단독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예. 아우, 블루님이 그래, 방송, 방송인이시잖아요, 블루님도. 예.
예, 예.
아, 참, 십육 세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천재적인 그 방송인 능력을 가지신 아, 훌륭하신 분을 요것만 카트해가지고 그 예고편에 저희가 넣으면은, 아, 어, 블루님이 누구야? 어, 블루가 누구지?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어, 찾아올지 몰라요. 예. 아, 소녀 팬이 막, 어, 오빠 저랑 사귀시면 안 돼요? 이러는데 막, 아, 미안해. 나는 여자친구가 있어가지고 미안. 뭐 이런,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 그러, 만약에 그러시면 어떻게 말씀하실 건가요?
아, 저는 일단 제 여친이랑 <laughs> 계속 가고 있어서.
아, 예, 그쵸. 아, 당연한 거지만 아무튼 간에, 어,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겠다. 왜냐하면 이게 팬 관리 때문에 어떤 분들은 여자친구가 있음에도 막 없는 척 막 이렇게, 어, 뻥치신 분들 많잖아요. 예,
아, 뻥은 별로 치고 싶지 않네요.
예, 예, 그쵸. 예, 멋진 남자입니다. 블루님. 예. 자, 많은 분들이 이 그림의, 그림과 굉장히 많이, 어, 닮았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림과 혹시 많이 닮으셨나요?
음, 파란색 머리 빼고는 닮은 것 같아요. 빨간 눈이랑 빼고는.
아, 아, 여기 하야코님이, 어, 댓글에 달으셨네요. 여친 어디가 좋아요? 이러시네요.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어, 뭐 어디, 예, 문 열고 나가신 그런 느낌이죠?
정신 없어, 이 새끼가. 응? 내려서 머리도 감은 새끼 있지도 않고 뼈잖아.
이렇게.
막 컴퓨터 막 보는데 얘가 저거 막 쏙 치워버려.
잠시만요.
예, 예. 어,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 됐습니다.
어, 왠지 그것이 알고 싶다 뭐 그런 약간 공포, 공포 느낌이네. 너무 무서워요. 아, 이거 소리 크기가 있구나. 댓글, 댓글. 아, 이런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심각한 상황일 수 있으니까요. 예, 보이스톡입니다.
예, 예, 예. 여보세요?
아, 예, 예. 아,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었나요, 혹시? 제가, 아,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예.
아, 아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화면, 하- 컴퓨터 할 거면 화면 끄고 하라 해가지고 컴퓨터 화면을 좀 껐어요.
아, 아, 그, 뭔 얘기죠? 그 컴퓨터를 할 거면 컴퓨터 화면을 끄고 하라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그 컴퓨터 화면 전원을 껐어요, 지금. 어쩔 수 없이.
아, 아, 보이스 톡을 할 거면 컴퓨터 화면을 끄라고 한 건가요?
예, 그러니까 너무 밝다고 부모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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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굉- 굉장히 지금 겁먹어 있었어요. 예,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 약간 어, 그 공포 분위기 조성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예, 어, 죄송스럽게 생각하면서 또 이게 시청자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수 있으니까 어, 별일이 아니었다 이런 어, 거짓말이라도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그런 멘트 부탁드릴게요.
예, 예.
어, 아, 별일이 아니었어요. 뭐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아, 맞아. 그 아까 누가 저한테 뭐 물어보지 않았나요?
아, 예, 예, 예. 잠시만요. 예. 아, 그 여자친구 어디가, 여자친구 어디가 좋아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예.
아, 그 여자친구 다 좋습니다. 그래도 여자친구 제가 먼저 고백을 한 거니까.
아, 아, 죄송, 죄송한데 어디가 좋다고 하셨었죠? 지금 질문을 하셔가지고요. 갑자기 가족분이.
가족분이요?
아, 그러니까, 어, 저희 아버지가 옆에 저한테 와가지고요. 어, 뭘 물어보셔가지고 지금 말, 말하시는 걸 제가 못 들었어요. 모르고, 예. 어디가 좋다고 하셨죠?
그러니까 저 여친, 어, 좋을 게 어디 있습니까? 다 좋죠.
아, 그렇죠. 예. 한, 한 살, 어, 들어오신 분, 아, 반가워요. 비제이 유라님, 어, 방송하시는 분인가? 예. 반갑습니다. 예. 어, 댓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아우, 그리고 마음씨도 착하신 게 저는, 어, 다 무시하고 다 잊- 잊고 있었는데, 예, 이 무시한 건 아니고 깜빡 잊은 거죠. 기억력이 안 좋으니까. 근데 블루님이 기억하시고, 아까 물어보신 분 없었나요?
예.
예, 그리고, 아, 결혼해, 결혼해, 이러시네요. 어, 유라님이 나가버리시네. 예. 아, 됐습니다. 저도. 예. 유라님, 됐어요. 예. 아닙니다. 나중에 들어오시면, 예. 아, 혹시 그 여자친구분에게 바라는 점 있으신가요?
아, 바라는 점은 딱히 없어요. 그냥,
아, 아, 그냥 내 옆에만 있는 것도 좋다. 예. 그냥 내가 뭐 먹을 거 사주면 맛있게 먹어주기만 해라.
예,
뭐 그런 의미인가요?
예,
아, 그렇군요. 아, 엄, 엄마 느낌이다. 어, 어머니, 어머니들이 그렇잖아요. 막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고, 예. 뭐 아버지이신 분들도 뭐 그러시겠지만, 예. 아, 아주 깨가 쏟아지는구만 이러시네요. 하야코마님이. 예. 자, 자, 아, 난 결혼 못하니까 어린애들 결혼하세요. 뭐 이런 것도 적혀 있고요. 어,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지금 채팅 확인을 못 하시고 계시죠? 화면이 꺼져 있어가지고요.
예,
아, 그렇군요. 아, 그러셔서 지금, 예, 아우, 뭐, 너, 어, 좋아 죽네, 뭐 이런 것도 적혀 있고, 뭐 그렇거든요. 예. 뭐 시청자분들이 많이 있진 않습니다. 예.
예. 몇 명 있어요, 지금?
<laughs> 지금, 어, 지금, 어, 아, 관리자, 저 아는 분, 지인분 한 분 빼면은 블루님하고 두 명밖에 없습니다, 지금. <laughs> 예.
아,
예. 아, 좀 들어오셔야 되는데, 아까 그 비제이라고 하신 분이 약간, 어, 여성분 같았는데, 어, 이거 뭐, 아, 이게 보이스톡이 사- 세 명이서도 가능한가요?
예, 가능해요.
아, 그럼 여기서 초대를 뭐 누르면 되는 건가요?
예.
잠깐만요. 아, 그렇군요. 예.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아, 키 몇, 키 몇이에요? 아이유가 좋아요? 수지가 좋아요? 예, 질문. 여자친구는 대답 안 한다고 약속하면 질문할게요. 예, 아. 자, 지금 블루님이 채팅창을 확인을 못 하시기 때문에 조금 이따 오시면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무서운 상황인가 또? 아, 너무 무서워, 오늘 방송. 어우, 나 너무 무서워, 오늘 방송 너무, 어우, 너무 무섭다, 오늘 방송. 예. 나도 모르게 목소리를 뭐, 지금 아마 목소리는 잘 안 나올 거예요. 예. 블루님한테. 아, 우리 둘 다. <laughs> 예. 아, 히히 해주시네요. 예, 고마워요. 아, 예, 그렇죠. 떨고 있죠, 지금 현재. 나 떨고 있니? 예, 뭐 그런 느낌이죠. 예. 아, 지금 명품, 어, 보이스 블루님과 어, 단독 인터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여러분들은 이디스 채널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 좀 넣어줘야죠. 예. 별 이디스요? 아, 제가 전에 별 이디스였다가 방송인 이디스로다가 닉네임을 바꿨거든요. 예. 방송인이니까요. 아마 그거, 고, 아, 아, 저거 관리자님입니다. 예. 아, 관리자님이 아니라, 아, 예. 아는 지인분이시죠. 예. 자. 어, 어, 그, 예, 예, 예. 예. 자, 잠시 채팅창을. 아, 예. 이번 주나, 예, 예. 자, 아, 예. 다음, 어, 이번 주나 다음 주, 예. 토요일이나, 이, 어, 금요일이나 토요일 날 다시 봐요. 중간에 몰래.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블루님. 아, 인터뷰는 여기서 아쉽게, 아, 종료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자, 블루님 방송 아무튼 간에 너무 감사했고요. 예. 아, 구독 신청과 추천, 어, 아, 여- 아, 여긴, 아, 여긴 들어와 계신구나. 예. 예, 아, 추천 고맙습니다. 예. 아, 나중에 유튜브 올라온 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아, 너무 무서웠습니다. 이번 방송. 아, 아, 지금 채팅은 하실 수 있나요? 아니면 채팅도 끄셔야 되나요?
아, 추천을 해. 예. 아, 여러분들 집착해서, 아, 예, 아, 꺼야 돼요. 아, 안타깝네요. 예. 나중에 뭐 보이스톡이라든가 뭐 기타 방송에서 만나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저도 마음이 아파요. 예. 아, 진짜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어, 너무 죄송했습니다. 저 때문에 어, 혼, 혼나, 혼나신 것 같아가지고, 어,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예. 아, 그래도 그 블루님의 투혼 잊지 않겠습니다. 예. 아, 아니시라고. 아우, 마음씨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예. 자, 그 유튜브 분은 종료를 하겠습니다. 구독 신청 부탁드릴게요. 예, 아프리카에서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방송합니다. 예. 어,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예.